오늘의 신나는 100일 사진 찍으러 가는 날.
<laughs> 귀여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해 100일 사진 찍으러 가는 날. 춤춰! 바니 춤춰! 오늘의 신나는 100일 사진 찍으러 가는 날. 우리 티몬이도 데리고 다니고 싶다. 예, 저희는 짐이 많아요. 한번 나갈 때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내려갈게. 내려가고 또 다시 킬게요, 여러분. 알겠죠?
와, 어떡해, 이것 봐.
Hello 다해.
우와, 짱이다.
대박. 바닥 찍어.
안녕하세요. 강아지는 여기 따라왔고.
응. 기다려. 많이 기다려.
다 일어났다.
응.
아, 요즘에 잠시만요.
<laughs> 귀여워.
아, 네, 잘 이거 오래 걸려요. 잠깐만.
강태야, 너도 좋겠다. 오랜만에 집 밖에 나와서.
응.
<laughs>
가자, 가자. 사진 찍으러 가자.
너무 이쁘다, 이거 모자.
우리 아버님이 의자에 앉아봐 주세요.
모자라, 모자라.
저예요. 다시 한 번만. 아그 이뻐야지. 아그 이뻐야지. 이거 어떻게 했어, 다해? 아, 어디 볼 거야, 우리 다해. 다시 한 번만. 오, 이거 아그 이뻐야지. 아그 이뻐요, 있죠? 아그 이뻐, 좋아요. 아, 자, 우리 네, 뭐게요? 아, 그렇죠. 오, 이거예요. 한번 마무리해볼게요.
왜 우리 복 안 오지?
그러니까. 우리 뭔가 잘못됐나?
경력 차이래, 경력 차이.
오, 이모.
마스크 덜.
네, 다해 촬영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리 아버님 다해 안아주세요.
안아서 옷 입혀주시면 되세요.
우와.
빨라 좋다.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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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네, 돌 촬영은 돌 이전이요.
321일 지금
어머.
집에 안 간대.
어떻게 매달려가지고.
어떻게 하겠어?
근데 이거
네, 다 된 거죠?
내가 사진 정리되는 대로 카톡 한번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워낙 잘해가지고.
아, 네.
아, 너무 좋은데? 짧고 굵은 거 완전 좋아.
내가 제일 좋아해.
완전 좋아. 이쁘게 나왔을 것 같아. 가자, 이제 강아지들 데리고 놀러 가면 돼. 그 다음 어디 가는데, 우리? 우리 바로 너 음식 먹으러 갈 거야?
바나저씨 가야지.
그럼 전화해서 주문하자. 여러분, 우리 음식 먹으러 왔어. 일로 와, 다비반 일로 와. 다비반 일로 와. 지금 쉬어놓으려고 잠깐 여기 있어요. 아, 제발 얘들아 예의 바르게 행동해. 응? 예의 바르게 행동하자. 버찌 여기까지 걸어왔어. 버찌는 일로 와. 제발 그 물 밟지 마. 제발. 흙 좀 밟아. 흙 밟아야 건강해져 너네. 쟤 똥 싸잖아, 똥 싸잖아. 똥 치워, 똥. 어머, 야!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바이바니! 아, 너무 좋다. 바이바니 여기 앉히자. 야, 강태야. 우리 방송이 어떻게 야외에 이 푸릇푸릇한 나무를 찍고 너무 대단하지 않니?
그지.
요거는 깔아주셨어. 이렇게 애기 눕히라고. 여러분, 저희는 오리로스 시켰어요. 냄새 너무 좋아.
먹어볼까? 음. 그럴까?
왜? 아, 혹시라도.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오리로스는 감자가 대박이야.
음. 먹어도 될 것 같아.
짱짱짱.
애들이 쬐깐해서 얇게 잘라놨어요.
아, 감사합니다. 사과 주셨어, 우리 애들 먹으라고.
음.
버찌도 사과. 버찌도 사과 먹는다. 버찌도 사과 먹어.
줄까? 그래?
아니, 괜찮아.
안 먹어도 돼?
진짜 안 먹어도 돼.
아, 맛있겠다.
응.
제가 원래 쌈을 안 사먹는데 너무 맛있네.
강태가 피부가 진짜 좋거든요. 우리 엄마가 강태는 서울 오빠래, 피부가. 어우, 엄청 매워.
그래?
응, 먹어봐. 아, 너무 좋아. 여러분, 저희 밥 먹고 나왔어요. 아우, 신나, 아우, 신나. 버퍼 많이, 아! <gasps> 봤어? 누가 막은 거야?
이제 집에 갈까? 피곤하지, 다해도. 오늘 많이 놀았어요.
아, 여기 버짜트 너무 좋다. 산책도 할 수 있고. 여러분, 저 보이죠? 이답이. 지 발바닥에 모래 꼈다 이거야. 강태야, 너 지쳤지? <laughs> 강태 정신 차려.
응.
눈에 영혼이 전혀 없어. 다혜야, 너도 <laughs> 정신 차려. 너 아빠랑 왜 이렇게 닮았니? 여러분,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 오늘 진짜 완벽한 하루다, 강태야.
알뜰했다.
다혜 밥 먹이러 집을 갈게요. 여기 우리 집이랑 가까워. 심지어 30분 거리야.
가요.
여러분, 안녕. 세상의 모든 아기와 동물들이 행복하길. 아, 구독과 꼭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저희가 이제 우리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좋을 만한 건 뭐냐면 동물들이랑 함께 갈 수 있는 곳을 자꾸 이제 저희가 보여드릴 거예요. 물론 우린 집순이 집돌이라서 많이 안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강태 너 진짜 죽을래? 아, 이강태 자꾸 나 엄마한테 보낸다고.